안녕하세요. 강남허준 박용환 원장입니다. 사연이 들어왔습니다. 많은 분들이 아래 댓글로 본인의 사연에 대해서 말씀을 주시곤 하는데요. 아래 사연 중에 어떤 분이 계셨냐면, 본인은 운전하는 게 직업이신데 직업병으로 자꾸 다리가 저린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. 제가 보기에는 트럭을 운전하시는 분 같은데요. 트럭 운전하시는 분들이 보통은 몇 시간씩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거의 쉬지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운전을 많이 하다 보면 특히 허리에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은, 그리고 좌골신경통이 있으신 분들은 중간에 1시간에 한 번씩은 쉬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트럭이 속의 구조가 굉장히 넓으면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을 트럭 안에서도 하실 수 있겠지만, 운전을 오래 하시는 택시 기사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좁은 곳에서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꼭 1시간에 한 번 정도는 차를 세워두시고 바깥에서 이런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허리가 보호될 것 같습니다. 운전을 하다 보면 자세를 정확하게 잡고 운전을 안 하잖아요. 대부분 다 운전을 하다 보면 그냥 푹 깊숙한 곳에 이렇게 허리를 편안하게, 허리가 조금 구부정하게 돼 있고 배가 접히는 자세가 됩니다. 그리고 운전대를 잡고요, 앞으로 이렇게 턱을 딱 당기고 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 보면 턱이 앞으로 목이 쭉 이렇게 빠져나와 있어요. 이 운전 자세를 자꾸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일자목과 거북목이 유발되고 또 허리도 압박을 자꾸 하게 됩니다. 그 허리가 압박이 되면서 운전하는 자세가 대부분 다 이 허리가 압박하는 자세가 되다 보니까 여기에서 나온 신경들이 좌골 쪽으로 내려가면서 한쪽으로 조금 더 압박을 하게 되죠. 특히 요즘에 운전하는 방식이 기어 방식이 아니라 자동 방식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오른쪽 발만 계속해서 이렇게 누르게 됩니다. 이런 운전을 하다 보니까 한쪽으로 조금 더 자세가 틀어지게 되겠죠. 그러다 보니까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이 훨씬 더 많이 아프게 되고, 그래서 물론 본인의 몸 상태나 허리 상태에 따라 다르겠지만 1시간에 한 번 정도는 졸음 쉼터라든지 휴게소라든지 이런 곳에 쉬어가지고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세 가지 동작만 편안하게 해주셔도 훨씬 더 도움이 될 거고요. 시내에서 운전을 오래 하시는 분들도 차를 한 세워둔다든지 혹은 차 안에서 잠깐 이런 동작을 할 수 있도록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동작은 다리를 무릎 위에다 올리고요, 앞으로 이렇게 숙여주는 동작인데, 그 동작을 하시게 되면 다리 바깥쪽으로 엉덩이까지 이렇게 쭉 이어지면서 당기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. 이 동작을 하다 보면 바깥에 있는 좌골신경통 부위가 저릿하게 느껴지면서 엉덩이 부분을 지나가는 그 신경들이 굉장히 편안하게 풀리게 되는데, 다리를 이렇게 올려서 앞으로 숙이는 것을 몇 번 반복해 주셔도 되는데, 그러다 보면 어느 한쪽이 조금 더 불편한 쪽이 생겨요. 그러니까 그쪽을 6대, 그리고 좋은 쪽을 4, 그래서 안 좋은 쪽을 6, 좋은 쪽을 4, 이 정도 비율로 양쪽의 균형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때 포인트는 발목이 무릎 위쪽으로 올라가서 위쪽에서 봤을 때 마치 숫자 4가 쓰여지듯이 그렇게 다리를 올린 상태에서 허리를 앞쪽으로 그대로 숙이게 되면 뒤쪽에 허리부터 허리와 연결된 부분의 엉치 부분이 편안하게 풀리는 걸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. 이 자세는 운전석에서 앉아서 운전석을 뒤로 조금 뒤로 밀고요, 앉아서 이렇게 바로 하실 수도 있고, 저 같은 경우는 차에서 내렸을 때 차의 한 부분을 잡고요, 다리를 올린 다음에 그냥 뒤에 의자가 있는 것처럼 앉아서 이렇게 쭉 이렇게 앉는 방법으로도 하곤 합니다. 자, 이 동작을 10회에서 15회 정도 한 두세 세트를 반복해 주시면 다리가 훨씬 더 풀리고 허리까지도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
자, 두 번째 동작은요, 또 차 안에서 하실 수 있는 동작인데요. 다리를 반대쪽으로 이렇게 꼬아줍니다. 그때 꼬을 때 무릎을 최대한 바깥쪽으로 하는데, 남자분들이 안쪽에 허벅지 쪽에 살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은 이게 잘 안 올라가실 거예요. 그런 경우에는 손으로 이렇게 잡고 안쪽으로 밀고요. 만약에 다리가 잘 꼬아주시는 분들은 팔꿈치 안쪽으로 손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당겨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동작을 쭉 해서 다리를 밀게 되면 바깥쪽으로 마찬가지로 첫 번째 동작과 비슷한 부위이긴 하지만 조금은 다른 부위가 자극이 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고요. 이 동작을 하실 때 만약에 뒤쪽에 공간이 좀 있다면 뒤쪽으로 허리를 이렇게 틀어가지고 반대쪽 방향을 봐주시면 조금 더 강한 자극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 동작을 서서 한다면 일어서서 다리를 꼰 상태에서 뒤쪽에 차를 두고요. 차의 다른 부분을 이렇게 잡고 허리를 틀은 동작으로 이렇게 응용을 해서 바꾸셔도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게 되면 허리 옆쪽 부분과 바깥쪽 라인까지가 이렇게 쭉 잘 풀리게 되고요. 마지막 세 번째 동작은 장요근이라고 하는 근육을 풀어주는 동작이에요. 보통은 일어서서 하게 되는데, 일어선 상태에서 한쪽 무릎을 접어서 손으로 발목을 잡고요. 그 상태로 쭉 잡아당기게 되는데, 이때 주의해야 될 것이 골반 앞쪽 부분이 쭉 늘어나게 해주기 위해서 골반을 앞으로 쭉 밀어줘야 된다는 거예요. 골반을 밀지 않고 그냥 다리만 올린다면 허벅지 앞쪽만 당기게 됩니다. 그렇게 하지 마시고 다리를 잡아당긴 상태에서 골반을 앞으로 밀게 되면 안쪽에 있는 배 옆쪽에서 다리 쪽으로 내려가는 이 부분의 근육들이 쭉 당기게 되는데, 그 안쪽에 장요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. 물론 조금 더 강하게 해야지 그 부분까지 자극이 되긴 하겠지만 이 정도만 해줘도 장요근이 조금 자극이 되게 되고요. 장요근이 어떤 부분에 있냐면 허리 뒤쪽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앞쪽으로 해가지고 허벅지까지 붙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운전을 하느라고 허리가 이렇게 숙여진 상태에서 배가 접힌 상태가 되면 이 부분의 근육이 이렇게 단축되게 됩니다. 이 부분을 쭉 펴서 늘려주게 되면 그만큼 허리도 편안해지고요. 장요근 때문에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. 좌우의 골반의 균형이 안 맞는다든지 속에 또 소화기에도 압박을 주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장요근을 편안하게 풀어주는 이 동작 하나만으로도 허리가 조금 더 많이 편안해지게 돼요. 모든 동작들은 10회에서 15회 정도 해주게 되면 한 세트로 충분하고요. 기왕이면 두세 세트, 중간에 한 10초 정도를 쉬고 나서 두세 세트를 해주게 되면 스트레칭 되는 범위가 훨씬 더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. 그래서 시간을 좀 충분히 가지시고 해주시면 좋은데, 트럭 운전을 하시거나 이렇게 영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많이 없으시잖아요. 그럴 때 10회라도 정성을 들여서 해주시게 되면 이 동작들을 세 가지 다 하는데 10분이 안 걸려요. 보통 5분 내외로 다 하게 됩니다. 이렇게 5분만 내가 한 시간에 한 번씩 투자를 하셔가지고 몸을 보호할 수 있고 다리가 보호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치료비도 아낄 거고, 그리고 몸이 더 가뿐해지고 개운해지니까 일을 하시는데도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세 가지 스트레칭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. 저도 운전을 하다 보면 귀찮아가지고 잘 안 일어나게 돼요. 그러지 마시고 특히 좌골신경통, 허리 디스크, 허리가 아프거나 다리가 한쪽이 유독 저린다는 분들은 꼭 하루에 한 번 정도, 꼭 한 시간에 한 번 정도는 일어나셔가지고 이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다른 분들도 어떤 일을 하시다가 저는 이런 게 직업병 같아요, 어떻게 해결할까요? 라는 사연을 아래에 적어주시면 제가 정리를 해서 그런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해 주시고 필요한 분들께 공유해 주세요. 지금까지 강남허준 박용환 원장이었습니다. 건강하랑!